누가 침대를 벽에 붙이면 안 된대요? 구 제곱미터 작은 침실에 침대를 가운데 두면 코너 옷장도 못 넣고 침대 발치는 죽은 공간이 돼요. 책상 놓으면 통로 막혀 고생만 하죠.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작은 공간도 바꿀 수 있어요. 첫째, 침대를 벽에 붙이세요. 벽이 짧아 문이 가려져도 괜찮아요. 기성 침대는 공간 너무 차지하니 버려요. 평상형 침대 제작이 최고예요. 안쪽 수납함 비워 큰 잡동사니 숨기고 유압 갈비살 프레임으로 물건 꺼내기 쉬워요. 침대 발치엔 오픈 선반을 두어 지저분한 것 가리고 침대 옆은 목재 마감재로 아늑하게 꾸미세요. 센서 등이 있어 밤에 일어나도 밝고 푹신한 매트리스는 일어나기 싫을 만큼 편안해요. 다음으로 침대 옆은 곡선형으로 디자인하세요. 코너에 키 큰 장을 세워 취침 전 소품, 장식품, 스킨케어 제품을 수납하세요. 옆에 계단과 옷장을 만들고 오픈 선반은 책으로 채워요. 계단 서랍 셋의 속옷을 위생적으로 분류하면 옷 찾을 필요 없죠. 셋째, 벽에 대형 옷장을 설치해 사계절 옷과 이불을 아래 보관하세요. 유리 슬라이딩 도어로 먼지 막고 깔끔해요. 깔끔하죠. 옆면엔 책과 장식품을 두세요. 넷째, 확장형 창가 책상, 서랍 셋을 학습 도구로 채워요. 넓고 깔끔한 책상 위는 작은 물건들이 흩어지지 않도록 칸막이를 더해 정리하기 쉽죠. 창틀 안 블라인드로 공간 절약. 책상을 삼십 센티미터 빼내면 편안히 공부하며 더 배우고 싶어질 거예요. 오른쪽은 하부장엔 교과서를 보관하고 천장까지 닿는 선반에 트로피나 장식품을 두면 행복감이 가득해요. 작은 침실도 배치를 잘하면 필요한 걸 모두 담고 즐겁게 지낼 수 있죠.